안녕하십니까. 우리조 기억해조입니다. 저희 조는 장애인식 개선을 위해서 간단한 OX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1번. 학교 편의시설은 장애인만을 위한 것이다. 정답은 X입니다. 학교 편의시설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지만 장애인이 이용하기엔 불편하지 않아야 합니다. 2번. 청각장애인과 대화할 때는 얼굴을 그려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말하는 사람의 입모양과 표정은 청각장애인이 대화 내용과 분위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추가 설명으로 얼굴을 그린다는 것은 수화 통역에서 사용되는 기술로 상대방의 입술, 움직임 등을 볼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3번. 시각장애인과 이야기할 때는 자신의 이름을 먼저 밝혀야 한다. 정답은 X입니다. 시각장애인과 인사를 나눌 때는 내가 누구인지를 먼저 밝혀야 합니다. 4번. 발달장애인과 이야기할 때는 쉬운 말로 천천히 말하는 것이 좋다. 정답은 O입니다. 발달장애인과 이야기할 때는 쉬운 말로 짧게 분명한 목소리로 천천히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5번. 시각장애인 안내견은 학교에 올 수 있다? 정답은 O입니다. 시각장애인 안내견은 시각장애인의 눈과 같습니다. 안내견은 어디든 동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6번. 시각장애인을 도울 때는 지팡이를 만지지 말고 지팡이 반대편에서 안내한다. 정답은 O입니다. 시각장애인에게 지팡이는 눈과 같습니다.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물어보고 지팡이 반대편에서 시각장애인의 팔꿈치를 붙잡을 수 있도록 합니다. 7번. 장애인, 장애우 모두 맞는 표현이다. 정답은 X입니다. 장애인은 장애를 가진 사람이란 뜻의 중립적 표현이지만 장애우는 비장애인 입장에서 장애인을 우리와 동등한 사회 구성원이 아닌 비중립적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부대학교 사회복지학전공 졸업생 18학번 현승일이고 현재 장애인 센터에서 근무 중입니다.
장애인 센터에서 근무하면서 직접 보거나 느끼셨던 장애인 차별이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도 지금 발달장애인 센터에서 근무하면서 놀랐던 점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이제 저희 이용자 중 한 명이 지나가던 아이를 쳐다봤을 뿐인데 그 아이의 어머니가 아이의 눈을 가리고 표정을 그냥 어둡게 하시면서 급히 가시더라고요, 발길을. 그래서 전 그걸 보고 아직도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하고 상당히 놀랐습니다.
비장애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는 장애인 차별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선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알고 있는 단어인 장애우라는 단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장애우라는 말은 장애인들끼리 친근하게 부르기 위해 만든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비장애인이 장애인한테 사용하는 것은 상당히 예의가 아닌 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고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애인은 선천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도 있지만 더 많은 확률로 후천적인 장애를 가지게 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도 언제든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기억하며 장애인들에 대해서 편견이나 차별을 갖지 않도록, 그리고 장애인들이 사회에 섞여서 우리와 함께할 수 있도록 다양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들 중 선천적 장애인보다 후천적 장애인이 훨씬 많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후천적 장애의 비중이 73.3%로 선천적 장애의 비중보다 훨씬 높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결과를 보면서 우리도 언제든 장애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며 장애인 차별을 극복하는 법을 다 같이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생각한 장애인 차별 극복 방법에는 크게 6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편의시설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과 교육의 강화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장애인의 주거 및 생활공간 편의시설을 늘려야 합니다. 세 번째, 국가 주도적인 장애인 고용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장애아동의 학습권이 보장되어 교육기관 등을 늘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일반 학생들의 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장애인 시설 봉사활동을 유도하여 장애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는 교육 또한 필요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차별 극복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장애인 차별에 대해 더욱 경각심을 가져야 하며 장애인 차별을 극복하는 방안에 대해 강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